네 시부터 다섯 시 영상의 시작입니다. 아마 역삼동의 어느 주택가인 것 같고요. 아, 오늘 일정의 마지막 시간, 이제 한 시간만 버티면 촬영이 끝납니다. 기분 탓인지 진짜 날이 많이 환해진 것 같은데. 아, 충현교회인가 보다. 여기가 대박. 우와, 세상에, 교회가 겁나 크네요. 충현교회라는 곳에 나왔는데요. 진짜 크죠. 어, 여기를 제가 얼마 전에 김영삼 대통령 영상 준비할 때 이거저거 찾다가 김영삼 대통령께서 생전 이곳 충현교회 장로로서 시무를 하셨다고 해서 이름은 기억을 해두고 있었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laughs> 대통령이 장로를 지낼 만큼의 위세의 교회인 것 같긴 합니다. 이야, 세상에 엄청 커요. 그리고 이게 지어진 지가 그럼 최소한 삼사십 년 됐을 텐데, 그때 당시 얼마나 노력과 정성과 재물을 들여서 지었을 본당인지 어쨌든 대단합니다. 강남 개발이라는 게 사실 정부와 서울시의 정책적인 지원이나 약간의 그 강압 아래 진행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뭐 아까 뭐 경기고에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뭐 학교 같은 주요 시설을 강남으로 반강제로 내려보내면서 강북에 있던 인구가 강남으로 옮겨가기를 바랬는데, 생각을 해보시면 사람이 강남으로 옮겨가면 뭐가 따라서 옮겨가겠어요? 교회죠, 교회. <laughs> 그래서 뭐 강남에 있던 개척교회들도 엄청나게 성장을 하지만은 강북에 있던 주요 교회들도 강남으로 이전을 하면서 교세를 더욱 확장하는 계기로 삼기도 하는데, 방금 보신 충현교회처럼 충무로에 있다가 천구백팔십 년대 이쪽으로 넘어온 교회들도 있고, 지금 명동 쪽에 있는 영락교회도 사실 방배동 쪽에 새 성전 부지를 마련을 해서 이전을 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 내부의 반대 때문에 이전을 하지 않고 계속 이제 그 자리에는 남아있죠. 어쨌든 그 강북에 있었던 주요 교회들이 강남 개발에 발맞춰서 새 성전 부지를 아무래도 강북보다는 구하기가 쉬웠겠죠. 당시만 해도. 지금이야 뭐 땅값이 엄청나지만 개발할 당시만 해도 저렇게 넓은 부지를 확보할 만한 충분한 제반 요건이 마련이 된 상태였고, 사람들도 어쨌든 강남으로 막 자리를 옮겨가던 상황이었고, 여러모로 교회들이 강남으로 이전을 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시대상을 좀 보면은 이렇게 개인주의가 약간씩 <laughs> 태동을 하기 시작하면서, 저도 교회 몇 번 나가긴 했는데 사실 예배를 보는 것 자체는 어 이렇게 나쁘진 않은데 막 이렇게 모르는 분들하고 막 이렇게 교류를 해야 되고 뭐 아는 체하고 인사해야 되고 그러는 게 좀 껄끄러워서 어느 순간부터는 안 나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런 개인주의적 성향을 갖고 있던 도시인들이 소형교회에 나가면 필히 그런 인간교류를 피할 수가 없게 되잖아요. 근데 저런 대형교회에서는 그 수많은 신도 사이에 숨을 수가 있으니까 그냥 조용히 예배 보고 조용히 헌금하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다 보니까 저런 대형교회를 찾는 교인들도 점차 많아져서 교세가 점점 점점 확장이 됐다고 하네요. 저 교회가 한때는 김영삼 대통령이 장로로 재직하는 교회라고 해서 와이에스 집권 시절만 해도 상당히 좀 잘 나갔던 때도 있었는데, 참 세상의 인심이라는 게 그런 교회에도 좀 영향을 미치나요? 이게 디제이로 정권이 교체가 되고 나서는 뭐 김대중 대통령 같은 경우는 천주교 신도로 잘 알려져 있지만, 그 김대중 대통령하고 친분이 깊은 강원용 목사님이라고 계시거든요. 그분이 장충동에 있는 그 경동교회, 김수근 건축가가 이렇게 설계한 걸로 유명한 그 예쁜 교회 있죠. 거기 명예목사로 재직을 하셨는데, 그 강원용 목사님하고 김대중 대통령하고 친분이 워낙에 도탑다 보니까 김대중 디제이 집권기에는 이 경동교회 쪽으로 <laughs> 신도들이 조금 몰리고, 충현교회에 몰렸던 관심이라든지 신도들이 와이에스 집권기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졌다라고 하는 웃지 못할 이야기도 있습니다. 방금 길거리에 버스도 이제 다니는 것 같고, 또 일요일 새 아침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강남역을 향해 가야 하는데 어디로 가야 할까요? 이쪽으로 한 오백 미터 정도 올라가면 국기원이 나온다고 합니다. 요새 저희 큰아들이 태권도 배우고 있는데 팔월에 국기원으로 무슨 심사 받으러 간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곳인지 가서 한번 봐야 되겠네요. 국기원. 또 글씨는 또 누구 글씨일까요? 또 유명한 분 글씨인가? 국기원이 아마 천구백칠십이 년에 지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보통 이런 거는 사찰 가면 나무로 많이 하는데, 아, 공구리로 이렇게 아주 그냥 <laughs> 오히려 예전엔 저런 거 보고 되게 촌스럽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콘크리트 같은 건축 태도로 나무 흉내 내가지고 저렇게 짓는 걸 촌스럽다고 생각한 적도 있었는데, 또 요새는 저런 게 흔치가 않으니까 <laughs> 보면 반갑고 그래요. 나무에 가려져 가지고 뭐 이렇게 한 번에 볼 수는 없는데, 오, 멋있네. 우리 아들이 또 팔월에 와서 여기서 심사를 받는다니까 이왕이면 잘 했으면 좋겠네요. 아, 뭐 이 늦은 시간에 돌아다니는 건 민폐인 것 같고 <laughs> 이 정도 본 걸로 마무리를 해야 되겠네요. 분명히 환할 때 왔으면 뭐 기념비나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하면 재밌을 텐데, 이것도 무슨 기념비 같은데, 아휴, 닥터 김운용 President World Taekwondo Federation 이라고 돼 있네요. <laughs> 너무 굴렸나요, 발음을? 아, 팔십팔 서울올림픽 시범 종목 채택을 기념해서 천구백팔십오 년에 어, 그 기념비를 이렇게 세웠나 봐요. 방금 보셨던 것처럼 그래서 이 태권도가 이 세계적인 스포츠, 무도 대중화되고 세계화되는 데는 뭐니 뭐니 해도 이 김운용 총재의 역할을 빼놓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김운용 씨가 이 본격적인 체육 행정가 쪽으로 커리어를 쌓기 시작한 것도 천구백칠십일 년인가에 이 대한태권도협회 회장으로 이제 취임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이 체육계에 투신을 하게 되거든요. 그 전에는 이제 뭐 군인이자 외교관으로서 활약을 하다가 천구백칠십일 년에 그렇게 협회장을 맡게 되고, 천구백칠십이 년에 방금 보시는 이 국기원 건물을 이곳 역삼동에 지어서 태권도의 메카, 물리적 중심을 확보하는 데 성공을 하죠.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에 제일 회 세계 태권도 대회를 개최함으로써 아구가 딱딱 맞아 떨어지죠. 천구백칠십일 년에 협회장 취임, 칠십이 년에 이 국기원 완공, 칠십삼 년에 세계 태권도 제일 회 대회 개최라고 해서 기반들이 마련이 되게 되는데, 아, 그거 아세요 혹시? 태권도가 이제 대한민국의 국기로 알려져 있는데 이게 법률로 지정된 거는 제정된 거는 얼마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에 태권도는 대한민국의 국기다라고 법률로서 딱 제정이 됐고, 그 전에는 이제 그냥 관습적으로만 인정을 해왔는데 천구백칠십일 년 당시만 해도 태권도의 입지라고 하는 게 지금과 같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씨름이 국기다, 아니다, 인기 스포츠인 축구가 국기다, 어떤 스포츠 종목이 국기냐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논쟁이 있었다고 하는데, 김운용 회장이 딱 정확히 포인트를 짚었죠.
박정희 대통령한테 국기 태권도라는 휘호를 받아냅니다. <laughs> 그러니까 뭐 법으로 정한 건 아니지만 대통령이 어? 국기가 태권도라는 휘호를 딱 내려줬으면 사실은 게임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김운용 회장이 참 그런 쪽으로는 머리가 잘 들어, 돌아가고 확실히 그 일을 잘 하신 것 같긴 해요. 말년에 이제 여러 가지 스캔들이나 추문에 얽혀가지고 마지막이 좋진 않았죠. 뭐 국기원도 다 받고 강남역까지 살살 걸어가면 다섯 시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이 네 시 삼십육 분이거든요. 아, 이제 새벽 버스들도 운행을 하기 시작합니다. 버스가 멈출 때쯤에 집에서 나와가지고 걷기 시작해서 버스가 다닐 때쯤 일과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그 전에 꼭 봐야 할 게 있습니다. 라고 돼 있고 이게 이란에서 쓰는 글자인가 보죠? 어쨌든 <laughs> 읽지는 못하겠습니다. 그 여기 보시면 뭐라고 막 써져 있는데 어우, 이것도 뭐라고 써져 있는지는 알 수는 없네요. 반대편으로 가볼까요? 아, 누가 여기다 이렇게 또 오토바이를 주차를 딱 해놨구나. 테헤란로라고 돼 있고 여기 밑에 보면 보이시나요? 글씨가 서울 테헤란 양시의 양시와 양시민의 영원한 우의를 다짐하면서 서울시의 테헤란로, 테헤란시의 서울로를 명명한다. 서울특별시장 구자춘, 테헤란시장 뭐라고 돼 있네요. <laughs> 어, 맞다. 이게 언제 세워진 걸까요? 볼까요? 천구백칠십칠 년 유월 이십칠일. 와, 천구백칠십칠 년 유월 이십칠일에 세워졌으니까 오늘이 며칠이죠? 아, 아깝다. 어제 왔으면 세워진 지, 어, 사십삼 주년 되는 해에 딱 오는 거였는데, 오, 그래도 어쨌든 비슷하게 왔네요. 의미 있을 때 잘 온 것 같습니다. 이 테헤란로가 이란의 테헤란과 이 대한민국의 서울의 우의를 다지기 위해서 이 서울에는 테헤란시의 이름을 따서 테헤란로, 테헤란에는 서울로가 이제 들어서게 된 거죠. 천구백칠십사 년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제일 차 석유 파동이 나가지고 당시 정부에서는 이 원유 수급에 그야말로 혈안이 돼 있는 상태였거든요. 근데 천구백칠십육 년, 그러니까 이 테헤란로 명명되기 바로 그 직전에 이 한국과 이란 간의 용역, 용역협정이 체결이 돼가지고 하루에 육만 배럴에 해당하는 원유를 이란으로부터 공급을 받게 되는 이 협정을 체결하게 되거든요. 한국과 이란 간의 사이가 굉장히 좋아짐에 따라서 그 이듬해 이렇게 이 양국 수도에 어떤 교류가 이어지는 계기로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에 그 이란의 그 테헤란 시장이 대한민국을 방문을 해서 이렇게 행사에도 직접 참여를 하고, 아마 당시 박정희 대통령도 아마 예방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천구백칠십칠 년 말에는 구자춘 시장이 또 이란을 방문을 해서 아마 당시 팔레비 국왕을 예방하기도 하는 등 한국과 이란의 사이가 굉장히 좋았던 시기였습니다. 제가 타고 갈 사백이십 번 버스가 지나갔습니다. 또 확실히 강남이라 그런지 이 새벽 다섯 시가 안 된 이 시간에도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꽤 있네요. 와, 확실히 대한민국 서울을 대표하는 번화가답습니다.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은 거의 강남 쪽에서 밤새 놀다가 들어가시는 분들 같아요. 와, 멋있다. 아, 이런 데가 있었네. 새벽 일주 말미에 좋은 정보를 알아냈습니다. 다섯 시간에 걸친 심야 일주는 끝났습니다. 다음 다섯 시부터 시작하는 영상은 이곳 강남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